전체적으로 뭐 비트코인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sentiment로 이제 트럼프의 귀환이 있으면서 동시에 이제 빠르게 상승을 했고, 다른 암호화폐도 이제 장점이 있는 만큼 다 급등을 했죠. 그래서 지금은 실제 정책이 나오기 전까지는 휴지기, 쉬면서 조정을 받는 그런 기간이고, 앞으로 근데 이제 중요한 역할은 이 시장 자체가 더 활성화되려면 민간에서 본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밈코인이 실제로 그냥 단순한 캐릭터 싸움이 아니라 밈코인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플랫폼이나 무언가 새로운 것들이 워킹하는 새로운 작품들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밈코인, 사람을 기반으로 한 밈코인이 사실상 그 사람의 영향력이 커지는 그런 순간들이 올 때 우리가 정량적으로 가격을 매기지 못하지만 정성적으로 이슈가 되면서 오를 수 있고, 그 기반이 좀 형성이 된다고 한다면 민간의 ICO 시장 아시죠? 이 ICO 시장이 좀 더 커질 수 있고, ICO 시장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실 대부분 이더리움 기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또 그러면서 이슈가 될 수 있고, 다만 이제 그런 부분들은 결국에 미국 정부의 정책이 구체화되기 전까지는 조금 휴지기일 수 있다. 근데 중기 이상으로 봤을 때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모든 국가들이 화폐로서의 강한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의 인식을 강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급락을 하거나 막 갑자기 무너지기보다는 완만한 패턴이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경제 분석가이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사실 여러분보다 <laughs> 모르는 게 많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화폐에 대한 이제 가치 절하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정부 정책적으로 부채가 많아지면서 나타나는 하락이기 때문에 절하의 측면이 강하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대체적인 자산에 대해서 원자재뿐만 아니라 예전 같았으면 금만 올랐을 테지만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도 많이 일어나는데, 우리가 보셔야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소위 얘기하는 분산화된 원장에서 그 가치를 입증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표현하지만, 비트코인에 대한 암흑기 시절에는 사실은 거래소가 그 가격을 갖다가 지탱하지 못하면 가격이 제로로 갈 수 있다는 위기까지 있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가치를 아직도 많은 경제학자들은 이걸 제로라고 표현을 해요. 그만큼 트렌드화됐고 화폐에 대한 가용성을 오히려 여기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서 찾고 있지만 아직도 이것에 대해서 가치를 매기는 기법 자체가 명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혹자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 가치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분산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분산화된 정보의 다양성이 얼마만큼 많은 네트워크상에 표현이 되고 있느냐, 이것을 valuation 가치로 매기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중요한 거는 <laughs> 그 많은 네트워크가 어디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을 못하니까 가치를 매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만큼 아직도 과도기적인 중에 있고, 그것은 뭐냐면 항상 리스크를 머금고 있다라는 측면들, 단순히 미국의 대통령이 비축자산으로서 정책을 밀겠다라는 측면만 보고서 투자를 하시면 안 되고, 기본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의 어떤 추세적인 상승과 가격의 패턴을 만든 거는 제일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구글링 하시면 보실 수 있으세요. 미국의 사모펀드나 헤지펀드들이 비트코인 ETF를 얼마만큼, 작년까지 제가 확인했을 때는 5% 정도의 자산으로 항상 편입을 했었는데 이 비중과 인식이 얼마나 늘어나는지를 학문적으로 좀 접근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이 자산에 대한 활용도는 더 범용적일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드실 때 그걸 기반으로 이제 자산 배분으로 일부 투자를 하시는 게 더 합리적일 것 같다. 암흑기가 오면요, 지금은 좋지만 정말 가격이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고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만큼 정책적인 요소를 정확히 검증하시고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